오늘 장이야?
아니, 내일이 장이지, 내일.
아니야? 아, 멋져.
하드 줄까?
하드 thank you지.
얼마나 했어?
저거 봐봐. 어제 하다가 또 그냥 대충 하고 잤지 뭐.
어머니 올라오셨다가 나 꼬살만 따로 놓고 내려가셨는데? 미자랑 둘이 올라왔고.
힘드신가 봐.
여기 못 올라왔는데?
아, 못 올라오실 거. 뭐 하드가 종류가 많네.
요걸 줄까? 많이 녹았다.
이거 비싼 건데.
아, 그게 너무, 이거하고, 이거는 잘 안 녹으니까,
아니야, 난 이거는 아니야.
이건 나눠도 상관없어.
녹아보면 안 돼.
아니, 이거는 상관없다니까?
안 돼. 오후에 배달을 해줘.
아, 알았어. 어. 멍튀도 줄까?
뻥튀기.
멍튀 한 두 개 말이 줄까?
뻥튀기 이렇게 많아.
장사하려고.
장사하려고. 이거 한 봉지 얼마야, 뻥튀기가?
1,000원.
1,000원.
뻥튀기 장사하려고.
그래서 너 지금 커피를 또 한 잔 할까 하고 지금 있었던 참이거든.
이거 심심할 때 괜찮으면 먹을만해.
어, 좋지. 봉지를, 이거 뻥튀기 한 10개 산 거야?
몰라, 10개인가. 9개인가, 몇 개인가.
나 이거 얘들하고 먹으면 좋지 뭐.
아니, 심심할 때 먹을만 하잖아.
그렇지.
가만히 앉아갖고, 아무 생각 없이 가만히 있으면 좀
아유, 지금 빨래 좀 하다가, 작업복 빨래 좀 하다가, 오토바이 사기가 나 이래 카메라를 켰지.
꼬사리 없을 거야. 올해 꼬사리가 없어.
그래. 아, 날이 가물어서 그런가 봐.
비가 안 오니까 꼬사리가 올해 없어.
어. 날이 가물어서.
동순이는 좀 이쪽으로 몇 살에서 한 보따리 끊어갖고 왔다.
누가?
나, 동순이 나한테, 나한테 자랑을 하더라고.
아, 동순이 깜깜할 때 올라가. 저 봐봐, 얼마나 해놨나.
아, 나한테 자랑을 해요, 그래서. 씨, 괜히 쩌리 갖고 왔는데, 이거 갖고 괜히 갔네, 뭐.
자랑하면은, 어휴, 많이 꺾었다고 응원해줘야지.
뭐야, 그 몽땅 갖다 놨네?
어디?
데크?
어제 이거 사가지고 왔어.
지게로 해야겠다. 그러니까 여기다 냉장고 하나 놓고, 냉장고 큰 거 하나 놔야지.
냉장고를?
그래야 나갔다 와도 상관없고, 막 챙겨놓고, 뭐 나갈 때 차에서 여기서 보충해서 나가고, 또 밑에서 계속 또 공수를 하고.
아, 여기다가? 아, 그럼 여기가 냉장고 자리야?
또 여기는 발코니, 여기는 냉장고.
아, 여기 냉장고.
응, 뚫장도.
안에는 한 거 없어, 아직. 밖에만 했어.
오늘하고 내일 밖에
제대로 배웠네.
마루가 좋지.
아, 죽인다. 이걸로 해놓으니까.
마루가 좋지 뭐.
여기 뭐 비도 안 떨어지고 썩도 안 하고 이거.
그렇지.
이제 끝내주지.
마루가 좋지. 여기서 딱 보면.
냉장고를 하나 놔야 될 거야, 아마. 그거를.
아직 뭐 전기도 그렇고
여기다 놔야 돼.
냉장 코너가 저기라 이거지?
아, 그 여기서 그 식당하고 여기서 요리하고 여기서 쟁기고.
오케이.
여기는 발코니. 여기서 이제 경치 구경하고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내려다보고.
아, 이거 앉아서 이거나 먹어야 되겠어. Thank you.
제대로 배웠네, 아주.
마음에 들어? 오케이.
제대로 제대로 만들어 버렸고.
3분. 나 지금 차 한 잔 마실까 하고 있는데 마침 콘이 와갖고 빵빠레.
컵을 하나 여기다 넣어놓으라니까, 머그컵을.
컵?
그래, 물을 딱 따르더니 나는 내놓잖아.
그래야지 뭐. 오케이.
와사비를 끊었는가 못 끊었는가 모르겠다.
강아지를 이따 오후에 꺼내든가 할 거야.
강아지?
어.
왜?
여기 밑에 그 화장실 문짝이 들었어.
어.
그래서 화장실 문짝을 여기서 꺼내가지고 화장실 쪽에 이제 문을 이렇게 맞춰보려고. 요거 지금 화장실 문 열려고 내가 이거 가지고 온 거 광주에서 이거 밖으로 달았거든. 그래서 안에 화장실 문이 없어서 여기 안에 지금 강아지 집 위에 덮어놓은 거 있거든. 버린 문 이거 어떻게 그냥 대충 짜가지고 써봐야지.
가자, 가자.
이따 한 4시쯤 강아지 그 위에 뚜껑 열어보려고.
그게 여러 번 그렇다니까 노란 거 두 마리.
어.
얘 닮은 얼룩이야.
어. 그러면 4시에 깨끼 갖다 줘.
깼기?
어. 강아지 집도 보고 같이 보게.
이제 얼룩이 안 나가면
오케이.
그 안에 이제 들어가려고 나가보면 모르고 나도 모르고. 컵은 없어도 상관없나 지금?
톱은 뭘로 했냐면, 톱은 그냥 이거는 이게 잘 써져, 이게는 잘 썰어져 나무가 약한 거라 이걸로 썰었어 그냥.
저걸로 써도 돼. 같아 이걸로.
아, 그걸로 썰어도 되겠다. 근데 이제 이걸로 몇 개 안 되니까 이걸로 썰었어.
저걸로 저거 눌러도 그냥 떨어져 버려.
그러지. 아, 이따 봐 그러면.
알았어. 아이고 움직여.
야, 새 소리. 참 그림이다. 야, 얼마 전에만 해도 그냥 앙상하더니 오늘도 그림이네. 며칠 있다 비가 오겠다. 산에 청개구리들이 개굴개굴 하는 걸 보니.